그거 잘못, 잘못하면은 코 안에 마스크, 마이크가 들어간 것처럼 찍힐 수도 있겠다, 그죠?
오!
귀엽죠?
귀여워.
<laughs> 좀 더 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노래를 코로 부르세요?
<laughs> 비음 비음.
옷의 기포가
장난 아니에요.
그거 같아, 그거.
그 새우 알죠? 새우 키우는. 시몽키.
아, 찌몽키, 찌몽키.
<laughs> 시몽키 알.
어? 찬물, 찬물. 냉수, 냉수.
아 잠깐만.
여기 냉수 추가요. 아 차가워. 여기서 찬물 올라와.
발 동동해야 섞이지.
어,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언니. 아니 기포 틀어 그냥.
이상해요.
왜 내가 동동해야 돼? 갈까?
어.
아 차가워. 아 차가워. 물 깨끗해졌지?
아 큰, 큰일 났네. <laughs> 걱정. 너무 추워 보이는데요? 저, 저 할 때 그냥 옷 풀면 안 될란가?
안 추워요. 하나도 춥지 않습니다. 하나도 안 차가워요. 진짜요. 날 믿어요. 간다.
아, 지금 살에 닭살 돋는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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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착시야 언니.
아, 그래?
유, 유리 때문에 이게 굴곡이 생겨서 그래.
어. 알, 알겠어, 알겠어.
간다.
응.
<laughs> 나 갈게.
응.
어, 진짜 갈 거야.
아니.
<laughs> 갈 거라고.
<laughs> 고! <laughs>
고!
아니 치마에서 시몽키가 계속.
시몬키. 시몬키 재배설.
시몽키 백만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어, 밑에는 완전 깨끗한데,
예, HINA님이 옷을 한번 이렇게 누르면 기포가 확!
어, 팍! 시몬키가 팍!
<laughs> 시몽키가. 근데 옷 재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저게 기포가 잘 묻는 재질인 것 같아.
이거 그냥 공단인데.
난 안 그랬으니까.
이 차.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잠깐 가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왜?
오늘 수당 이름 부서지는 거 알죠?
아 나비! 아 구두를 물 밖에서 벗, 벗고 들어가야겠다 나중에는. 물에서 벗고.
어, 어.
아, 아, 아.
지금이야 뭐 그냥. 야!
HINA님 부서지겠는데.
저 철목이 부서질 것 같아.
뭐야?
웃기냐고 내가 웃겨?
아무도 걱정 안 해줘. 근데 신발이 <laughs> 뭐 누구?
아니 저거 뭐야? 아니 네가 벽을 벽을 밀 때마다 벽에서 기포가 생겨.
저는 계속 저게 뭐지? 우유를 풀었나?
어, 그러니까 우유를 풀었나 이런 느낌.
아니 구두가 너무 미끄러워.
그러니까 미끄럽지.
구두를 포기하는 <laughs> 방법도.
내 나비는 포기하지 못해요.
그럼 뭐.
아, 그럼 뭐 굴러야지 뭐.
으아짜차! 아! 아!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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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로 어디로 어떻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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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위로 왔어.
아.
기포 빼려고.
음,
근데 HINA님 들어가면 기포가 다시 생겨요.
아, 의미가 없다.
HINA님 옷에서 기포가 계속 생성되고 있어서.
난 그럼 뭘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는 거야?
맞다, 의미가 없다. <laughs> 구두 이쁘니까 구두만 좀 찍어볼까?
아, 근데 구두 진짜 예쁘다.
구두 발 모양 이쁘게 해가지고 여러 개 한번 찍어봅시다. 더 내릴 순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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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살짝.
그 다리, 다리 모양이 좀 이뻤으면 좋겠어.
여기가 떴다, 신발.
어, 어, 그거, 그, 어, 좀, 그거 뭐 앞에 있는. <laughs> 아니, 저기요.
오늘 메인은 내 구두인 거야?
아, 근데 구두가 진짜 예뻐요.
어, 구두가, 구두가 진짜
반짝반짝.
아니 근데 내가 아니라 내 구두인 거야?
이뻐. 어.
진짜 어, 너 몸을 더 앞으로 와야 돼. 너 구두가.
너무 구두.
아니, 아니 구두를 위해서 나를 아 진짜 허리가 허리가 접어지면 안 되는 방향으로 접혀지고 있는 것 같아.
그 정도의 유연성 없어?
없어!
오늘은 미진님한테 사진 받으면 되겠다.
이런 거.
언니,
어?
작가님.
아, 맞다. 작가님! 맞다, 맞다, 맞다. 까먹고 있었네.
오늘 우리는 상업 무페이 촬영이 아닙니다.
아, 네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알죠?
아, 네네. 아유, 네네.
깜빡했네. 작가님.
우리, 우리 오늘 알죠? 오늘은 상업 촬영입니다, 여러분.
아, 맞다.
네네네.
깜빡.
작가님.
네네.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드네요. 네. 그러면 제대로 굴려볼게요.
네? 누, 누구 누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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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르는 사람이 혹시 저인가요?
제대로 굴려볼게요. 네. 옳지.
이쁘다.
옳지, 옳지.
HINA님 이쁘다.
이제 와서 우구우구 해주는 거야.
옳지, 옳지.
이쁘다.
HINA님 원래 예뻐.
점점.
고.